누삼재예요. 자, 몸 아파, 짜증이나, 하기 싫어, 꼬라지나 다 어떻게 해야 돼? 안 참으면 어떻게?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 다 꼬부라지는 거야. 어차피 나가 돈도 없잖아. 3월달만 지나고 나면 안정을 찾는 수입니다. 투사투기 X. 안녕하세요. 삼재인데 누삼재죠. 누삼재는 제3재입니다. 그래서 28세 이분들이 작년 2025년도를 따진다 그러면 아무래도 이동이 되었고 일이 힘들었고 2026년도에 들어오면서 이분들이 어떻냐, 열심히 하려고는 하지만은 서두르지만 않는다 그러면, 급하게 생각해서 결정만 안 한다 그러면 괜찮아요. 근데 귀가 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이럴 때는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서는 변화를 주지 마세요. 내년에는 아웃 악 삼재라 나가는 삼재라 좋댔는데 올해는 그래도 그나마 또 괜찮아. 그래서 올해는 있는 현상 유지하자.
40세 정묘생,
40대 정모세 쉽지도 않아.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홉 사 삼재, 누삼재. 자, 요리 갔다 저리 갔다 왔다 갔다는 하지만은 혼자 본인의 생각 그만하고 바람기, 그리고 결혼에 해서도 이별수, 그리고 이게 금전의 반란 다 들어갑니다. 근데 머리는 한 가지는 다 똑똑하다는 거. 그 똑똑한 것이 시속이 하나도 없는데. 그래서 정묘생분들, 자, 누삼재예요. 자, 몸 아파, 짜증이나, 하기 싫어, 꼬라지나 다 어떻게 해야 돼? 안 참으면 어떻게? 아무것도 되는 게 없어. 다 꼬부라지는 거야. 어차피 나가 돈도 없잖아. 어제 아파갖고 이제 그것도 없잖아. 혼자 사는 사람 혼자 살아. 하지마 그냥. 그리고 결혼한 사람들 헤어지려고 해. 헤어지면 안 되잖아. 자, 참고 자연한 바람기 잡고. 자, 금전의 발복은 있을 것 같아. 돈. 근데 눈하고 귀가 아주 얇아갖고 지나가는 잘생긴 여자, 잘생긴 남자 눈 돌아가. 귀도 얇아. 그러니까 항상 이 시선 생각을 한 곳에만 집중하십시오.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굉장히 많이 쳐다보고 있고 노리고 있다. 그럼 어떻게? 조심. 제3재니까 방심하지 마시고, 자, 무조건 궁금하면 전화 때려주세요.
52세 을묘생이요.
자, 이분들은 사건 사고가 많았을 것 같아. 대박하면 쪽박이거든. 2025년도에서 아, 삼재인데 왜 이래 안 돼? 돈도 나가고 몸도 아프고 일 꼬이고 사람한테 음해당하고 빙고. 자, 2026년도 들어왔을 때는 어떻게 될까?
이게 안정을 찾는데도 본인이, 근데 대체 전반적으로 토끼띠들은 생각을 많이 하시네. 어떻게 뭐가 돼? 시석 하나도 없어. 그래서 이분들이 다 똑똑합니다. 장점은 똑똑하다. 그래서 을묘생 이분들 어떻게 사람들하고 시비가 걸리고 싸움이 걸리고 짜증이 나고 화가 나도 잘 무난하게 잘 넘어가야 되니까 나를 건드리더라도 해탈했다. 도 닦는다. 이렇게 그런 마음으로 살아야 되고, 돈은 어차피 나가야 돼. 근데 3월달만 지나고 나면 안정을 찾는 수입니다. 그래서 너무 성급하게 나서지도 말고 너무 급하게 우기지도 마. 투자투기 X. 그러니까 있는 현상 유지. 오케이? 근데 집에 상당할 일이 있을 것 같아. 몸에 아픈 사람 아프고, 집에 좀 잘 쳐다보고. 자, 정묘생하고 을묘생 분들은 전화 때리셔야 돼.
마지막 64세 계묘생입니다.
자, 이분, 토끼띠들 안 좋다. 자, 계묘생 분들 사업하는 사람들 사업에 제동이 걸릴 것 같고, 지금 직원들하고 거래처 잘 쳐다봐야 되겠고, 자, 집에 있는 사람은 몸이 아플 것 같고, 그리고 문서로 매매되고 내가 이렇게 좀 거래하는 데에서는 좀 사람한테 속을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 대인관계, 뒤통수 당할 일이 있으니까 문서 쪽으로 잘 쳐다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손 때문에 돈이 나간다 이렇게 보는데, 매매를 하고 사는 거는 잠깐 보류를 하시고, 지금은 있는 이 대대전방으로 현상 유지네. 그런데 매매는 팔고 사고 매매는 될 것 같아. 근데 손해를 보고 될 것 같다 이 말이지. 그래서 이분들이 조금 와, 이렇게 수가 끓이지? 뭐지? 어떡하지? 소리가 나갑니다. 그래서 일단 해탈, 이게 토끼띠 분들 거의 다 해탈하십시오. 그리고 산소에 건드린 거, 제사 건드리고 산소 쪽으로 본다 그러면 그게 조상이 조금 많이 돌아 앉아 있는 거니까 조상을 좀 살펴보자. 그게 나옵니다. 예. 아유, 진짜 토끼띠 분들 제가 빌어드릴게요. 잘 이겨냅시다. 예.